네, 아이티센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오늘 영상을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자, 이 아이티센글로벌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주가 방향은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셔서 다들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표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AI와 디지털 자산, 정책 수혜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이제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이 아이티센 글로벌도 이제 그와 이제 비슷한 관련한 종목들이었죠. 이제 기업에 대한 이슈와 이제 상승 이슈는 제가 뒤에서 좀 더 말씀을 드릴 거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으로 먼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23년도 이때부터 한번 볼게요. 23년도 최저점이었던 3,190원 기록하고 12월에서부터 24년도 1월 달까지 두 달 연속 장대 양봉으로 이제 첫 상승 파동이 있었어요. 이후에 24년도 상반기 동안 다시 이제 급락 조정이 이어졌고요. 7월, 8월 달, 이 7월, 8월 달에 지금 도지형 캔들이 출현되면서 매수와 매도 균형 구간이 좀 형성이 이때 됐습니다. 그리고 9월 달부터는 양봉 전환과 이제 거래량이 이제 다시금 이제 거래량이 회복되는 그런 이제 시즌이었고 시작이었고, 그리고 25년도 5, 6월 이제 올해죠. 5, 6월에는 장대 양봉과 함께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현재는 본격적인 상승 추세 재개 구간에 진입한 상태이다. 그렇게 좀 보실 수 있어요. 향후 추세를 좀 예측을 해보자면 현 주가가 이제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돌파한 이 돌파에 성공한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평선 정배열과 더불어서 거래량 확대 흐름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요. 지속적인 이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 기술적인 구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15,000원 전후에서는 이익 실현 매물이 일부 출회될 수 있다라는 거 변수 잡고 가셔야 되고요. 주가가 이걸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는 중장기 추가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도 굉장히 유력합니다. 전체 흐름을 요약해 봤을 때 차트가 강한 상승 추세를 동반하고 있고요. 최근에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동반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중장기적으로 매수세가 집중되고 이제 투자 심리가 극도로 긍정적으로 좀 전환된 현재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과열 신호도 일부 감지가 되는데 전반적으로는 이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평선을 좀 봤을 때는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5일선 핑크거든요. 핑크, 파랑, 노랑, 초록, 이제 회색인데 지금 핑크, 파랑, 노랑, 초록, 회색이죠. 이렇게 예쁘게 정배열 우상향 중입니다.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이제 상향 돌파한 후부터는 이격이 조금씩 벌어지고 커지고 있다. 시장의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돼서 추세가 견고하게 강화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의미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단기 이격이 좀 심화될수록 조정 가능성 역시 잠재하고 있다라는 거, 이 또한 변수도 잡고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볼린저 밴드를 봤을 때 가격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돌파했고요. 밴드 폭이 확장이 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변동성이 크게 증가한 가운데 매수세가 좀 극대화된 상태임을 보여주고요. 밴드 상단 돌파해서 추가 상승 기대감도 갖게 하면서 한편으로는 과열 구간에 대한 이제 부분도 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일본 가서 스토캐스틱 지수도 한번 봤을 때 지금 과매수 구간에서 횡보하거나 고점 신호를 좀 반복하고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이 가격이 과열되어서 조금 조정 혹은 눌림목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하지만 이제 강한 상승장에서는 과매수 구간이 오래 지속될 수 있음을 감안을 해야 됩니다. 매물대도 볼게요. 과거 이 매물대 밀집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금 매물대 상당히 적고요. 매도 압력이 상대적으로 약해서 추가 상승 용이한 환경이고요. 그런데 이제 신규 매물대가 형성될 경우에는 단기 변동성 확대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 잡고 가셔야 되는 부분들이고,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변수라고 했던 부분들, 잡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전략 짜셔야 되는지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지금 사실상 이 아이티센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 세력이 잔재해 있는 세력성 패턴이 지금 보여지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도 압력을요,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강력한 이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즉 단순 급등주가 아니라 특수한 세력성 패턴이 숨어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이 숨어있는 변수를 잡으실 수 없고요. 그리고 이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성 패턴 역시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변수에 대해서는 앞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스토캐스틱 지표는 과매수권에서 이제 장기 체류 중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고점 부근에서 둔화되는 신호가 좀 반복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이 부분에서도 잡고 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 외에도 이제 단기 이평선이라든지 거래량이 이제 전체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꼭 잡고 가셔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셔라 말씀드렸죠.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 함께 잡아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마지막 단계인 이 변수 잡기 이후에는 이 아이티센글로벌 지금 많이 좀 올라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더 크게 상승에 나와줄 만한 종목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 세력성 패턴이 숨어있는 종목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 종목 25,000원대까지도 쭉쭉쭉 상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말씀드리면 25,000원 잡아볼 수 있겠다. 그래서 드디어 지금 이 종목이요, 다시금 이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대폭등의 이 중간 정도 지점이기 때문에 아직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낼 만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세력 이슈가 터지고 나면 사실상 25,000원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찐 상승이 나와줄 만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대폭등과 찐 상승 저는 다음 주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 초.
그래서 세력이 이슈 터뜨리고 단번에 25,000원 그 이상도 뚫고 갈 만한 종목이다. 세력 이슈, 세력이 가진 시나리오죠. 이걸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세력 이슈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수익이 잘리신 분들 꽤 계실 겁니다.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절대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돼요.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아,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려야 이 세력 이슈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PIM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 이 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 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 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츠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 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요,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뜨느냐 두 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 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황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10,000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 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 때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 이 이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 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처럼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 25% 정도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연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10,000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10,000원. 이 10,000원이요, 여러분들 10만 원, 100만 원, 또 1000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아이티센글로벌 이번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이 매집되면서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에 지금 다시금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시점인데, 이거는 저는 지금 이 고평가가 아니라 중간 정도 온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충분히 더 상승이 나와줄 만한 종목으로 보고 25,000원도 지금 저렴한 가격이다라고 볼 정도로 크게 상승이 나와줄 만한 종목이라고 보는 거죠. 한마디로 세력들이 다시 한번 더 크게 올려서 먹겠다라는 시그널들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이러한 세력 움직임 절대 모르시고요. 멀리서 숨어있는 변수 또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우리 변수 잡으면서 세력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한호가라도 우리 같이 비싸게 팔면 되잖아요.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요. 우리 구독자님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 이렇게 들어 올릴 때 제가 타점과 변수 잡아드리겠습니다. 현재 구간 아이티센글로벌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에 추세 돌파 시 본격적 상승 흐름 나올 만한 이제 구간이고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이 기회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이 새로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1000분이 훌쩍 넘는 분들이 구독해 주셨어요. 그래서 2000분을 이제 가까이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2000분에 한 분 이렇게 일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함께 눌러주시고요. 지금 저희 이 아이티센글로벌 제가 이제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여러분들 이제 제가 매도할 때 이 아이티센글로벌 매도할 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도 알림 신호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좋아요 안 누르신 분 혹시 계신가요? 1초면 됩니다. 아래 좋아요 표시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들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 드리겠습니다. 저도 전업을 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아이티센글로벌 제가 여러분들 25,000 말씀드렸는데 단기 고점 목표가도 같이 좀 말씀드려야겠죠. 저는 이 종목이요 18,000원 이제 곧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18,000원 뚫고 다음 주 안에 25,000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지금 여러 가지 호재가 있는데 이제 먼저로는 1분기 실적이 전년 대비 1400% 무려 이상 폭증했고요. 금 거래 플랫폼인 센골드, 이 누적 거래액이 1조 원을 무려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실적 기반의 형성이 나와주고 있는 이제 상황입니다. 그리고 금 기반의 이 스테이블 코인 이제 GPC 발행했고, 또 AI 반도체 기업인 퓨리오사, 이제 퓨리오사 AI 투자 이슈도 부각이 되는 상황이고, 또 이제 블록체인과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STO 이제 토큰 증권이죠. 이 테마 수혜에 대한 부분, 다각도의 어떤 성장 동력을 확보한 상황이에요. 여기다가 외인과 기관 수급 그리고 투자주의에 대한 지정도 있었는데, 이거는 뭐 표면적으로 여러분들 안 좋은 거 아니야? 경계하는 신호일 수 있어도 동시에 집중 수급이 실제로 유입됐음을 입증하는 지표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이러한 이슈들로 지금 아이티센글로벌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상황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혹시 이제 중요한 거 혹시 이제 눈치채셨을까요? 바로 이 아이티센글로벌 뉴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이 뉴스 여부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립니다. 세력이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안다면 우리도 이 세력이 띄울 때 같이 들어가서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차트를 예측할 때 이 세력 지수들, 화살표와 세력선 같이 보지만 플러스로 한 가지 더 봅니다. 앞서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 이슈예요. 이 아이티센 글로벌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인데요. 이게 뭐냐? 세력 시나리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아이티센글로벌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새로운 강력한 이 아이티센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제 정보랑 인맥을 총동원해서 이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한 거예요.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저는요, 이 아이티센글로벌 세력 이슈로 다시금 이 개별 세력 이슈로 일으킬 거다. 그래서 다시금 이 상승이 나와줄 건데, 지금 상승은 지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큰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혹시 수익이 잘리신 분들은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세력들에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주가 올릴 때 세력들이 보통 이 초입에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 빠지고 혼자 올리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패턴을 가거든요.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긴 작전 할 때 우리가 다 털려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나는지 알면 같이 들어갔다가 또 매도를 언제 할 줄 알면 이 세력이 매도를 언제 할 줄 알면 이 차트적으로 어떻게 예측을 할지 이걸 미리 시나리오를 우리가 안다면 털리지 않고 같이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수식일건 화살표와 세력선 여기다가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아이티센 글로벌만의 개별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교차점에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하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교차점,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뉴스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전에 뭐 STO니 뭐니 이런 거 다시 한번 돌아보실 것 같은데 저는 그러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나왔던 뉴스는 이미 효력이 없습니다. 다 반영됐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새로운 이슈 중에 한 가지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이슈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금 들어 올릴 겁니다. 저는 이 세력이 들어 올릴 만한 이 이슈를 아이티센글로벌 관계자에게 받은 거고, 이것과 더불어서 제 세력 지수들 총체적으로 전략을 봤을 때 딱 타점이 이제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을 제가 뭐 사라마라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이 이슈를 나중에 아시고 나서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정보를 받자마자 타점을 잡아서 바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영상을 저에게 이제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잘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는 무조건 스스로 검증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라고 말씀을 좀 드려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스스로 한번 정보를 받아보시고 검증을 해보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정보는 어렵게 구했고 타점도 어렵게 잡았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원래는 유튜브에도 그냥 오픈했었거든요. 그런데 영상으로 이렇게 오픈하니까 유료로 이렇게 팔아버리시는 분들 계셔서 너무 좀 허무해서 이제는 제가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010-7585-8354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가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네, 제 기존 우리 이제 주식조인자 채널 구독자님들 저에게 늘 문자를 받아보셔서 잘 아실 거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꼭 검증해보세요. 받아보시고 신청하는 방법은 3초면 끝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585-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지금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1000분이 이제 훌쩍 넘었어요. 그래서 2000분이 이제 다 되어 가는데요. 2000분에 한 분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신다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보 꼭 한번 여러분들 이제 문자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 꼭 한번 바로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영상을 제가 조금 이제 정보 받자마자 바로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했을 수 있는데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수식을 건 이 화살표와 세력선 그리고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세력 시나리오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 이 아이티센글로벌 최고점으로 파실 수 있게끔 공유를 드릴 거고 타점을, 그리고 앞서 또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마다 우리가 또 수익을 내야 되니까 그 수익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이제 마무리하자면 지금 이 종목 25,000원대까지 이제 목표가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25,000원 목표로 수익 내셔야 됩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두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